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18절부터 27절까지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8절부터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이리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기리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아멘. 28절 함께 합니다. 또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아멘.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귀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법이 아닌 하나님의 법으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죄를 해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죄를 해결하고 세상의 의를 나타내는 삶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인간들은 악하여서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으로부터 점점점 멀어지는 그 현상을 바라보니까 처음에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 하나님을 알만한, 물론 아담을 통해서는 하나님을 알았지만 때때로는 그렇게 사람들이 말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이조 시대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예수님을 알지 못했는데, 그들이 예수님을 알지 못했는데 어찌 심판을 하는 것이 합당합니까? 그런데 우리가 잘 되짚어 보면은 아담의 우리는 후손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아담의 후손 가운데서 누군가는 주님을 정확히 믿고 의지하고 회개하고 살아가지만 어떠한 후손들에게서는 점점 하나님을 부인하고 일부러 하나님을 거절하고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핑계치 못한다고 말씀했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각자에게 핑계치 못하도록 만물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보게 하고 양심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보게 하셨다. 그러므로 핑계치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또한 성경 속에서는 28절에 보니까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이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는 세상 속으로 빠져나가는 것들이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알았음에서도 불구하고 내 마음속에 주님을 진정한 주님으로 모시는 것을 껄끄럽게 생각하는 것, 그것은 육신의 소욕이 있는 것입니다. 육신의 생각이 아직도 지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아직은 자기의 생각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육신적인 습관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할 때 거기에 하나님께서는 내어버려 두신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은 성령이 거하는 전이라고 선명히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냥 전이 됩니까? 죄를 지었을 때 다윗에게서 성령님이 떠나가셨듯이 인간이 죄를 범하니까 하나님의 성령은 함께할 수 없고 떠나십니다. 그리고 회개하기를 원하시고 여러 통로를 통해서 철저하게 회개하게 하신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 가운데 들어가셔서 함께 연합하여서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함께 할 때 때때로 세상적인 유혹이 오고 그 유혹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하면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불편해서 육신의 소욕은 성령님을 거절하고 나의 주인 되시는 주님을 거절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알만한 지식이 있을 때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가 되어져서 승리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을 때 그때 성령님을 내 안에 모시고 예수님을 정말 주인으로 모시면서 내 생각이 아닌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진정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점점 이렇게 세상 속에 빠지니까 모든 것들이 거꾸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 속에서도 부모가 공경받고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고 하는 일들이 깨집니다. 부부간의 온전한 사랑들이 깨집니다. 또한 선생과 제자의 관계가 깨어집니다. 또 나라의 임금과 또는 대통령과 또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권세자와 백성들의 관계가 깨지고 그 모든 속에서 어둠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가장 깨어지는 것은 성적인 타락인데, 성적인 타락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습니다. 성경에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풍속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26절이죠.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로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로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며 그들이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그러니까 뭘 말합니까? 동성애의 죄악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치욕적인 하나님과 대적하는 모습입니다. 유럽에서는 네덜란드에서부터 시작했나요? 법적으로 동성애가 합법적이 되어졌죠. 오히려 법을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성경 말씀을 오히려 역이용하면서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는데 동성애 한다고 두려워하지 마라 라고 합니다. 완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역이용하는 것이고 조롱하는 것이고, 너희 하나님이 있으면 나와봐, 너희 하나님이 있으면 심판해봐 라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동성애자가 또 이렇게 동성애가 죄인 것을 알고 돌이키는 그런 은혜를 입은 간증을 하는데, 놀랍게 그의 고백 가운데서는 사회 그 누구도 동성애가 죄라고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또 교회 속에서도 동성애가 죄라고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근데 부모님과 함께 퀴어 축제, 동성애 축제, 가증한 축제에 참석하면서 이게 부모가 참고로 또는 지나치는 길에 봤을 수 있겠죠. 그러면서 그것이 철저히 하나님 앞에 죄이다 라고 말했고, 그때부터 자기의 생각을 더 세밀하게 살펴보고 성경 말씀을 살펴보고 회개하고 그리고 동성애를 버렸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날은 동성애에 대해서 아무도 이렇게 말하지 않는 세대, 그리고 그것이 무슨 인격이나 되는 양 하는 세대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얼마나 죄악된 모습인가를 발견하면서 우리 독일 땅에서도 몇 년 전에 동성애 결혼이 합법적으로 되어졌습니다. 가증한 일이 되어졌죠. 그래서 함부로 동성애에 대한 부분들을 죄라고 말하면 걸리는 세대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는 우리 박영애 성도님의 사업장이 식당을 하는데 익둑스라는 이렇게 이름으로 이렇게 식당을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모든 벽면에 성경 말씀을 이렇게 부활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이렇게 기록을 해 놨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또 하나님을 쫓고 다시금 돌아가기도 하였습니다. 근데 요사이 감동이 있어서 동성애가 죄인 성경의 본문을 벽에 붙여놨는데 그 지역이 동성애 거리의 지역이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찾아와서 이렇게 대항하고 아주 입에 담을 수 없는 소리를 하고, 그리고 또 독일 신문사에서도 나오고 또 법적으로도 나오고, 그리고 오늘은 결국은 그 경찰이 4명이 우리 성도님이 없는 사이에 와가지고 그것을 떼어갖고 법정에 출두하라고 했다고 지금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영상을 함께 유튜브에 우리 선교사님들 기도하는 중보팀들에게 함께 나누면 좋겠다고 해서 요한계시록에 이기는 자라는 말씀을 나누는 중에 오늘 로마서의 말씀을 바로 바꿔가지고 동성애가 죄인 것을 우리 모두가 깨닫고, 그리고 동성애 알지 못하고 죄를 짓고 정말 알지 못해서 망하는 길로 가는데 그들을 향해서 깨어서 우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하고, 유럽 땅이 되어지기를 소망하고, 한국 땅에도 이제 법적으로 동성애가 합법적으로 되는 것들이 눈으로 보기에는 시간 문제인 것 같지만은 끝까지 싸울 수 있을 때까지 끝까지 싸워가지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의가 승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승리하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나라들, 그리고 그 역사를 이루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성령이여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크신 일들 이루길 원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의 죄악 때문입니다. 사단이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정상적인 관계를 끊어놓고 거꾸로 살게 합니다. 가정도 거꾸로 살게 하고 부부도 거꾸로 살게 합니다. 세상도 거꾸로 살게 합니다. 주님, 그 가운데 그 중심에, 그 더러움의 중심에 동성애의 죄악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동성애의 죄악과 싸울 때 하나님, 우리가 다른 죄의 더러움이 있으면 싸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른 세미한 부분까지도 거룩함을 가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거룩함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서 하나님, 동성애의 죄악뿐 아니라 하나님, 성적으로 생각의 그 모든 죄악들까지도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힘입고 속죄함을 얻게 도와 주시옵소서. 미움과 다툼과 시기와 그리고 모든 죄악들에게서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붙들고 해결함을 또 받게 도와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성령의 인도함 가운데 의롭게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서 거룩한 의로서 하나님 싸우게 도와주시되 예수님의 이름으로 싸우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영적인 싸움에 십자가의 사랑으로 싸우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싸움 가운데, 모든 심판 가운데, 모든 재판 가운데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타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조금도 미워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그 영혼들, 또 심판하는 영혼들, 권세 잡은 영혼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더러운 동성애 속에 파묻혀 있는 영혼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도와 주시옵소서. 입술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생각, 아버지 말씀하여야 될 말씀을 생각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예수님과 같은 권세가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시간에 우리가 오늘 이 제목으로 간구하고 기도할 때 주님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권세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